충성된 자와 올무를 놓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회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다니엘 강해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주변을 보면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깎아내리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니엘 육 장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충성스럽게 하나님과 세상을 섬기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악하고 거짓된 자들이 그 앞에 올무를 놓아 놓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름을 약점으로 여기려는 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아멘. 다니엘은 바벨론에 끌려왔던 때부터 지금 바벨론에, 바벨론이 메대와 바사에 의해 멸망한 후까지 인생의 대부분을 다른 나라나 민족에 의해 정복을 당한 백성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바벨론에서 인정받는 인물이 되었고 다리오 왕 때에는 세 명의 총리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보통 전쟁에 승리한 왕은 신하 중에서 특별한 공을 세운 사람에게 땅과 관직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피정복민이었던 다니엘에게 이처럼 높은 직위를 주었다는 것을, 그가 그만큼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다니엘은 다른 총리들과 고관들의 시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넘어뜨리려고 그에게서 흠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서 도덕적으로나 업무적으로 어떤 흠, 즉 틀린 점을 찾을 수 없자 자기들과 다른 점을 공격해야겠다는 결론을 내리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들의 이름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예배나 기도를 해서는 안 되고 이를 어기면 누구든지 사자굴에 던져 넣겠다는 법률을 만듭니다. 이것은 다니엘 한 명을 수렁에 빠뜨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모든 공직자가 다니엘 한 명을 죽이려고 함정을 판 이유는 근본적으로 다니엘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을 자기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미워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정체성을 똑바로 깨달아서 이 땅에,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 바로 천국을 향하여 살아가는 사람임을 깨닫고 늘 말씀과 성령으로 깨어있고 은혜의 수단으로 주어진 성령과 성경과 교회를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삶을 이루며 나아가시는 삶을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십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충성스럽게 정체성을 지키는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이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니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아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은 날마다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며 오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아멘. 이 말씀을 토대로 다니엘은 날마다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조서가 내려진 것도 금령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서 창문을 열고 평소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특히 창문을 열고서 자신이 기도한다는 사실을 드러내면서 유다 백성에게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한다면 딱 한 달만 참으면 될 텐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정체성을 지켰고 모든 사람에게 드러내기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아무리 강력한 왕의 권위에 근거한 금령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권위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목숨을 걸고 선포하며 다른 것이 아니라 늘 전에 하던 대로 지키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 법을 깊이 연구해서 생각해낸 자들은 다니엘을 죽이려고 죽이려는 것이 목적이었으므로 그를 주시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을 목격하고 즉시 왕에게 가서 다니엘을 고발했습니다. 그제야 다리오는 다니엘을 음해하려는 세력에게 속았다는 사실을 알고 다니엘을 구하려고 애썼지만 왕의 도장을 찍은 법령을 취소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다리오 왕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을 기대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어떠한 핍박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신앙으로 맞서는 강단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은 왕의 법령에도 불구하고 드러내놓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이 왕보다 높으신 분임을 선포했습니다.
이는 사도들이 유대 관원들의 위험에도 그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다고 외친 것과 같은 결단이었습니다. 성도는 세상의 어떤 강한 요구와 압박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같이 여기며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와 동일하다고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건강을 지켜야 된다. 예배를 지켜, 예배를, 예배를 잠깐 피해도 되지 않느냐? 잠깐 온라인 예배로 드려도 되지 않느냐? 이런 문제 때문에 왈가왈부하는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느냐, 하나님 말씀에 내가 따라가느냐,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냐는 것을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말씀에 두려워 떨며 그것으로 따라가시겠습니까? 다른 것 없습니다. 우리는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면 내가 살아가겠다, 하나님 말씀만을 바라보면 내가 살아가겠다는 이런 강한 마음의 결단을 가지면서 우리 평생토록 전에 하던 대로 믿음을 가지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